네, 헤라님, 홍준표 대구시장과 윤 대통령이 만찬을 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사실은 홍준표 시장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죠. 계속 비난하는 걸로 지금 논란이 되고 있었는데 어쨌든 두 분이 만나셔서 뭐 총리 인선이나 비서실장 인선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다고 하는데 이 두 분의 만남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어떻게 보면 보수에서 되게 큰 어른이잖아. 우리나라 정치계에. 지금 한 분은 현직 대통령, 한 분은 시장하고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는 예전에 막 대선 후보 나오고 당대표하고 그랬잖아.
대선 후보로도
근데 그런 어른의 언행으로 적절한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되게 애썼잖아. 물론 자기의 정치 인생을 위해서 한 것도 있지만 오랫동안 윤 대통령 밑에서 충직한 부하로 활동을 했고 법무부 장관까지 하면서 엄청 많이 도와주고 여당의 승리를 위해서 되게 애썼단 말이야. 물론 윤 대통령 입장에서 부족한 점도 있어 보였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고 힘들었어. 근데 또 졌어. 그러면 이긴 아랫사람은 안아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안 안아줘도 상관없어. 하지만 진 아랫사람은 한번 안아줘야지. 얼마나 힘들었냐 이렇게 등 두드려주고 그런 모습을 보였어야 돼. 미워도 싫어도 그리고 질투 나도, 그치? 어른으로서. 그리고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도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너무 심하게 각을 세우면서 뭐 듣보잡 뭐 깜냥도 안 되고 막 이런 말을 하면서 그게 어른의 처신으로 부적절하고 그런 두 분이 공통점이 그거야. 한동훈 비대위원장에 대해서 되게 질투하는 거죠. 근데 두 분만 모르는 것 같아. 모든 국민은 다 알고 있어. 언행을 보면서 되게 뺏긴 마음 윤 대통령 느끼고 홍준표 시장은 되게 질투나고 본인도 다음 대선 후보로 나가야 되는데 한동훈한테 뺏길까 봐 그렇게 공격하고 물고 뜯고 하는 걸 아는데 두 분이 만나서 그런 걸 볼 때 참 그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보일까, 국민들이. 참 언행이 부적절하다. 그리고 대선 후에 두 분 다 어른이니까 여당을 좀 도닥거리고 화합시키려고 하고 아름다운 언행으로 국민한테 감동을 줘야 되는데 패배보다 더 국민한테 실망 주고 아프게 하는 게 그런 거야. 특히 보수 쪽 지지자들은 아프지. 어른들이 다 싸운 거 다시 해보자 이래야 되는데 막 공격하고 누구 탓이라고 하고 그리고 그 고생하는 아랫사람을 한 번은 안 안아주니 그게 지도자의 모습으로서 너무 부적절해, 윤 대통령. 그러니까 보수층 중에서도 어떤 인간미가 있고 조금 뭔가 그런 분들은 돌아서지. 그분을 보면서 그분의 인격에 지지를 철회하게 만드는 그런 언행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당 국힘 쪽에서는 사실은 어른들이시잖아요, 이 두 분이. 그런데 총선에서 진 거에 대해서 어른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렇지. 그리고 국힘 의원들도 그러니까 어른이 그렇게 하니까 국힘 의원들도 자성하고 뼈 깎는 소리가 안 나오고 무슨 셀카 찍고 그랬다며 당선자들 모여서.
당선자분들이 이제 소외 밝히는 총회를 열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위기의식을 못 느끼고 본인들이 그 정치계 그 두 분 어른이 그렇게 하니까 이 국힘 의원들은 더 애기 마음인 거야. 애기 마음으로 그냥 의지하고 당선됐다고 지금 좋아할 때가 아니지, 그치? 떨어지는 그 낙선된 많은 그 동료 의원들을 보면서 얼마나 아프겠어. 그러니까 참가도 많이 안 하고. 더군다나 내가 보기엔 그래. 이번 총선에서 제일 피해보는 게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일 거 아니야. 근데 두 분의 언행이 너무나 부적절해요.
음,
그리고 이번에 언론에서 김건희 라인 막 이렇게 나왔어.
그렇죠.
비선 실세.
네.
너무 부적절한 거지. 가지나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어떤 부분 국정 개입 논란이 있고 또 여러 가지 부적절한 디올백을 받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권력자라고 이렇게 받은 느낌이 있잖아.
음, 네, 네.
이제까지 영부인들이 그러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본인만 엄청 권력을 좌지우지하는 느낌으로 그게 싫었단 말이야.
음,
그리고 그 처갓집에서도 엄청 뭐 양평 고속도로니 도이치 주가 조작이니 이런 것 때문에 말이 많고 하면 더 조심해야 되는데, 그럼 뭐 비선 논란에 그 김건희 라인이 따로 있다고 하고 뭐 간신이 뭐 세 명이 있고 이런 말을 언론에 다 나오게.
음, 네. 음, 음,
이제는 감출 수도 없는 거야. 그 측근들이 다 얘기한 거 아니에요. 그걸 볼 때 국민의 마음속에서 정치인은 이미지거든? 근데 김건희 여사 이미지가 더 나빠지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또 김건희 여사한테 휘둘리는 그런 이미지가 생기니까 너무 부적절하죠.
음,
오히려 총선 지나고 나서 사과를 겸손하게 하고 더 조심하고 이래야 되는데 귀를 기울이고 국힘은 다독이고 야당한테도 잘해보자 이렇게 손 내밀고 이래야 되는데 부적절한 언행으로 지금 지지율이 더 빠지고 있을 거고.
음, 음. 참 그 총선에서 진 결과 자체보다도 지금 그 이후에 여러 가지 후속 조치들이나 언행들이 더 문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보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우라통이 터지고 혀를 차게 되는 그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게 사실은 마음 공부 안 해서 그래요. 사람은 몸뚱이가 커도 아기 마음은 남아있다 계속 올라오거든. 그러면 이게 아기 마음이지? 이렇게 분리를 해야 돼.
음,
그리고 이 마음을 꺾고 언행을 해야 되죠.
음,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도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 자기 대권 후보 자리 뺏길까 봐 막 공격할 때 애기잖아.
음.
애기 마음이잖아.
그렇죠.
초딩생들이 반장 자리 뺏길까 봐. 그런 애기 마음이지 이게 어른의 언행이 아니지.
음,
부끄럽다 이러고 해야 되는데 서울대 법대 나와서 그렇게 날리는 유명한 검사였지만 자기 마음을 못 보는 거야.
음, 음,
그 수치스러운 마음을 못 보니까 양식이 있는 국민들은 댓글 달았더라고. 홍준표 시장님, 아, 좀 가만히 계세요. 그 말을 들으니까 제가 부끄럽습니다.
음,
나라의 어른이 왜 그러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통령도 마찬가지.
네.
이 자기가 아기 마음으로 하고 있다는 걸 모르는 거야. 어른 마음은 자기보다 남을 먼저 생각해. 남의 아픔을. 근데 아기 마음은 자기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번 국힘이 총선에 패배하고 나서 얼마나 그들이 애썼는데 아프잖아. 우리 국민들 지지자들 중에서도 조금 그래도 사랑하고 국힘을 이런 사람들은 되게 아팠을 거라고 이번에. 그래서 나도 그게 아프고 우리 구독자들이니까 나도 이거 유튜브인데도 우리 구독자들이 그 막 져서 아파하는 걸 보는 게 너무 두려워서 막 영체카드 뽑고 역천자에서 아픔 느끼고 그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그리고 막 오늘 하루 종일 우울하고 그랬어요. 댓글 달리면 그게 짠하잖아. 근데 세상에 얼마나 그들을 보면서 아팠겠어, 그치? 이렇게 국민들도 그러는데 어떻게 대통령이나 그런 분들이 그 어깨 한 번을 안 두드려주고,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탈진할 정도로 했잖아. 열심히는 했잖아, 그치? 그러면 괜찮다, 내 탓이다 이렇게 했으면 우리 국민이 그걸 보면서, 그리고 국힘 의원들이 저렇게 아프고 패배감에 젖어 있을 때 그래도 의지했던 대통령이 와서 얼마나 고생했냐, 여러분은 열심히 했다, 내가 문제다, 내가 진 거다, 대통령이 내가 국민께 잘못했다, 너무 가슴이 아프다 하면서 해줬으면 다 울었을 거야. 나 같으면 끌어안고 그냥 울겠네. 좀 울고, 그리고 국민 여러분 잘못했어요 울고 다 같이 그렇게 국민께 발표해봐. 우리 국민 다 용서한다. 근데 그걸 안 해주네. 정말 내가 속이 터져 그걸 보면서. 아무리 머리 공부해서 뭐 서울대 나고 하면 뭐합니까. 그런 인간적인 도리 그거를 못 해줘. 어른 마음으로 인간적인 도리를 못 해주고 아기 마음을 쓰면서 나 속상하고 나 힘들까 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네가 잘했네, 내가 잘했네, 난 잘했는데 너는 못했다, 이런 소리 하고 싶습니까? 정말로?
네.
그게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지.
음.
그런 소리가 또 언론으로 다 나와. 아니 부끄럽지 않아? 언행을 엄청 조심해야 돼. 측근들한테도. 윗사람 왜? 그게 다 건너서 비서관을 통해서 기자를 통해서 그게 그렇게 신문에 나잖아. 그럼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게 국민이 보고 있는데. 어른 노릇 그리고 제대로 된 지도자 노릇을 못하고 애기로 하고 있을 때 국민이 든든하겠습니까? 봐야 돼요. 자기 마음을. 우리나라가 잘 사는 건 돈을 많이 벌고 뭐 수출 많이 하고 물론 좋죠. 그게 아니에요. 제대로 된 마음을 써야 돼. 어른이 어른다워야 아기들이 어른을 무시하지 않고 올바른 어른의 모습을 보고 자라야 대통령을 보고 저렇게 시장을 보고 야당 대표를 보고 배울 게 있어야 되잖아. 근데 이렇게 진 거보다 질 수 있어 어른도. 하지만 지고 나서 내가 타인의 아픔을 먼저 생각하고 다독거리고 아픈 사람을 더 아프게 하지 않는가 조심하고 서로 잘하자 이런 모습을 보일 때 희망이 있고, 아 역시 지도자 깜이다, 대통령은 다르시네, 그리고 국힘이 앞으로 잘하면 되겠다, 국민이 이런데 희망이 없는 거야. 대통령 지지율 더 떨어져. 왜? 떨어지고 총선 참패해서 동정 여론이 일어서 올라갈 만한데 여론이 안 이런 이유가 있는 거야.
네.
지도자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 사과도 안 하고 국민 앞에 국힘 뭐 누구가 잘못했다고 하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공격하고.
네. 지금 스스로 자기 책임을 일단 인정한 사람은 한동훈 위원장인데 이제 사퇴하신 이후에는 일절 말씀이 없으시잖아요.
그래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제일 나아요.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대꾸를 안 하잖아. 공격을 안 하잖아. 이준석 <laughs> 의원 갖다 써봐. 한마디 하면 열마디를 했을 텐데 그래도 말 안 하잖아.
네. 네.
그냥 자숙하고 막 뭔가 소리 다 들어도 그래도 인정하고 내 잘못이다 하고 끝나잖아.
음. 음.
이게 인격이 있는 거야. 그래도 나이 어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더 어른 마음인 거야. 그러니까 이 두 분이 더 애기 마음인 거야. 홍준표 시장과 너무나 빤한 거야. 윤 대통령 모여서 둘이 다 한동훈 저격하고 그게 좋아서 그게 너무 빤히 속내가 보이는 짓을 하고 있어요.
네.
정말 국민을 실망시키는 아기 마음이죠.
네.
구독자 여러분도 본인이 어른이지만 내가 아기 마음 쓰지 않고 있나. 아픔을 남의 탓하는 미움 쓰는 아기가 아닌가. 남의 입장 생각 안 하고 나 때문이 아니라고 남 탓하면서 미움 쓰고 고집 부리는 그런 아기 마음 아닌가 한번 봐야 됩니다. 아기 마음으로 살면 어른인데 그 아기 약자 마음 인정 못하고 아기 마음 약자로 살면 힘들어지죠. 위슈 구독자 여러분, 이해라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이해라 개인전 서울에서 만나요.